와우.
아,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너무 좋다.
아, 공기 너무 좋아. 음, 오늘은 뭐하고 놀까?
그러게, 산에서 뭘 할 수 있을까?
오, 저거 봐! 어? 엄청 큰 나뭇가지? 내 칼을 받아라! 영감, 우리 올라가 봅시다.
아, 좀 천천히 가! 아유, 정말.
이번엔 그림 그리자.
뭐 그려?
한번 봐봐. 짠! 짹짹짹! 새야, 새!
새 집이 없잖아. 집을 그려줄게. 으... 멋진 집을 그려야지. 멋진 새 집. 새 집이지롱. 여기 살아. 헉, 진짜 새다.
조심히 다가가 보자.
어, 새가 길을 잃었나 봐.
불쌍하다. 우리가 새 집을 만들어줄까?
좋아, 좋아. 우리 지금 만들자.
좋아.
오늘의 준비물, 과자 상자, 매직.
만능 목공풀, 엄청 큰 나뭇가지를 붙여보자.
짜잔, 새집 완성.
이름을 써주자. 짠, 새돌아, 여기서 살아. 새돌아, 행복하게 살아.
우릴 잊지 마.